네, 2막 카드 아브렐슈드 바드 시점 2관문 영상이고요. 역시 요청에 의해서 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급타가 필요 없으니까 구슬동자를 들어주시고요. 여기는 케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광시 들어줍니다. 특이사항은 각성물약은 드시기 싫으면은, 아니면 내가 좀 미숙하다 하시면은 시정 드시면은 좋고요. 비성문화 비성폭 들어주시면은 특수정 패턴에서 빙결되거나 할 때 감금 빙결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다. 사고 나는 거 싫으신 분이면은 이거 써주시면 좋긴 해요. 그 다음에 뭐 암수 드시면 되고 물약 자유롭게 드시고, 여기 같은 경우에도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공속 8%보다는 적 공격력 35.4% 감소시키는 이 파피감 특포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. 145줄이 잘 안되시는 분들은 이거 빼시고 퍼폭 드시거나 루테란의 나팔 드셔도 상관없습니다. 퍼폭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일관에서부터 보신 분들은 하나 의문이 있을 텐데 스킬 트리가 이상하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가끔 계십니다. 스킬 트리는 취향이고요. 하프를 쓰면은 아덴 수급이 더 빠르지만 기믹에 있어서 거의 무력이든 뭐든 다 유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, 안 그래도 카운터가 부실한 바드가 무력까지 유기를 한다 그러면은 지금 메타에서는 별로라고 생각을 해요. 차라리 아덴을 조금 덜 쌓고 사운드 쇼크로 무력을 더 하고, 그리고 요게 감금 같은 거 풀거나 다다니트도 좋아서 데미지도 쏠쏠하기 때문에 145줄 검은 구슬도 잘 터뜨리거든요. 저는 이렇게 쓰는 거 굉장히 추천합니다. 옛날부터 사실 있던 트릭이기도 하고요. 단심은 안 터뜨려도 됩니다. 단심은 뭐 안 하실 거면은 질풍 쓰셔서 음파진동 빨리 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뭐 풍요 집중 편하신 거 쓰시고요. 사쇼은 압도 들어주시면 되겠죠.
여기서 할 거 알려드리겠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이놈을 먼저 써줍니다.
작전을 성공시키려면 아브렐슈드부터 처리해야겠.
수연한도 같이 써주시고요. 우리 팀 실패할 거를 대비해서 최대한 카운터 쳐주고 최대한 바피감을 더 걸어주세요. 아까처럼 쫓아가고 맞는 사람 있을 수도 있으니 최소 케어 하면서 버프, 여기 프리 딜 타임이죠? 버프 걸어주고요. 붙어주고 다음 패턴 때는 여기는 저가 나올 수도 있어요. 저가 안 쳐도 되니까 광시곡으로 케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이럴 때 이런 막기 쉬운 패턴 때 각성기 써주시면 좋습니다. 카운터 나오죠? 버프 걸어주고 바드는 이거 빨려 들어가는 거 조심하면서, 자, 순식간에 바피감 2개 걸어줬죠? 맞는 사람 있어도 피 하나도 안 따라요. 띵 빠져주고 맞는 사람 있을 수 있으니까 걸어주고 안에서 광시곡 써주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. 여기도 바닥 조심하면서 카운터, 제가 멀리 떨어져서 못 쳤네요.
그림자.
아이고,
피할 수는 없.
여기 케어 잘해줘야 돼요. 지금 큰일 나요. 이거는 카운터를 치는 것보다 우리 팀 혹시 모를 케어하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카운터 유지했습니다.
꿰뚫어라. 악몽의 폐쇄한 혼돈에서 악몽이 피어나.
미리 깔아주고 바피감 하나 걸어주고 바피감 2개 걸어주고 저가. 이거 어려우시면은 하나만 하셔도 됩니다. 이거는 안 그러면은 내가 위험할 수 있어요. 근데 뭐 어차피 별로 안 아프니까 사실 서폿은.
전율하라. 장엄한 악몽의 재림에.
주변의 마법진을 없애야 아브렐슈드를 감싼 막을 파괴할 수 있을 것 같군요.
최대한 많이 아덴 채워주시는 걸 목표로 해주시고요.
아브렐슈드의 기운이 더 강력해졌어.
아이고, 시작부터 그지같은 패턴이 나왔죠. 이거는 서폿이 엔간하면 저거 쳐주면 좋아요. 저거 맞으면은 물약 밴이 너무 오래되기 때문에 카운터 나오죠. 이거는 뭐 딱히 할 게 없습니다. 바드 유의해야 될 점은 바드는 여기서 쓸 수 있는 게 소나티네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끌려가면서 멀리서 버프를 주고 스페이스바를 바로 쓰면은 버프 줄 수 있어요. 굉장히 중요한 테크닉 중에 하나인데 어려우니까 안 하셔도 됩니다. 힘구 내가 안 먹게 조심해주고, 이거는 각성기를 원래 여기서 쓰면 안 좋긴 한데요. 아덴이 너무 없어서 아덴 좀 채우려고 썼습니다. 자, 여기서 사라지면 쉴드 다 감아주셔야 돼요. 버프 걸어주고, 여기서 엔간하면은 저 패턴 나올 때 각성기를 써주시면 좋아요. 제가 여기 나부를 쓰는지 뭘 쓰는지 몰라가지고 나부를 쓰는군요. 물어봤는데 왜 말씀을 안 해주셔서. 자, 아까 말했죠? 여기 소나티네만 안 끌려간다고. 그래서 뒤로 가서 버프 주고 뒤로 빠지면은 버프 걸려있죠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케어 해줘야죠. 카운터 없기 때문에 중앙 유도해줘서 우리 팀 딜하기 편하게. 여기 맞는 사람들 있으니까 쉴드 줄 수 있으면 주고. 이것도 제가 아니네요. 무력 해줄 준비하고 버프도 주고, 최대한 중앙 유도해주면서 여기는 한번 아껴볼게요. 최대한 모을 수 있는 아덴 쌓아주시고, 이게 나왔네요. 주시고 멀리서 버프 쉴드 걸어주시고 피면으로 버티면서 아덴 쌓아줍니다. 가운데 유도 잘했죠? 카운터 버프 3법을 집착 안 해도 되니까 여기는 풀정산이라서 채워놓을게요. 이때 좋은 게 여기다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은 막 안 돌아다녀도 되고 피면으로 버티면서 아덴도 조금 쌓을 수 있어요.
혼돈의 땅에 빛의 비를!
사라졌죠? 바로 각성기 써주면은 우리 팀 안 아프게 잘 할 수 있습니다. 여기는 최대한 헤드에 써주면 좋아요.
내가 헤드에 서줘야, 서폿이 헤드에 서줘야 나머지 딜러들이 편하게 딜하기 때문에. 자, 각자 본인 자리 가주시고
다들 조심해라. 모든 마력이 아브렐슈드에게 흘러가고 있다.
잘 부셔지죠? 이래서 사죽 채용하는 겁니다. 쿨도 짧고. 근데 여기서도 아덴 채우면 좋으니까 다른 스킬로 잡아주면 더 좋죠. 여기서 또 팁이 있는데,
좌절하라. 거짓된 질서 속에서.
자, 깔아두고 여기 이렇게 쳐주면 다 풀리죠.
악몽이 짙어졌습니다.
수연 써주면 면역됩니다.
깊은 몽환 속으로 들어온 것 같군요.
카운터. 이렇게 쉴드 감아주면은 우리 팀 멀리까지 안 가도 여기서 그냥 맞으면서 맞딜할 수 있어요. 딜로스가 안 나고 우리 팀이 밑잔 뜨고 내가 밑찬 뜨고 하기 굉장히 좋겠죠. 원래 내가 가서 할랬는데 다른 파티라 가지고 맞아 죽을까봐 배려해줬습니다. 여기도 수연 감아주고 하면은 우리 팀이 좀 더 죽을 확률이 적어집니다. 비벼주고 비벼주고. 암수가 어딘데 안 되고 있는지 모르겠네.
아이고, 쉴드를 걸어줄까 말까 하다가 여기서 걸으려고 아꼈는데 저기서도 죽어버리네. 이게 참 하부가 신기한 곳인 것 같아요. 숙련팟인데도. 자, 여기도 아니 왜 분신 머리 위 핑을 안 찍어주는 거죠? 쉽게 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도 이런 분들이 참 많아서 팟이란 게 참 힘듭니다. 카운터 쳐주시고 1버블이라도 타임 났으니까 걸어줄게요. 자, 뭐 해야 되죠? 피면 걸어주고 카운터죠. 여기는 반정산이거든요. 여기도 딜버프 걸어주면 좋으니까 걸어주고 저스트가드 최대한 모아주고 끌어당기는 거 없어질 때 스페이스바 쓰면 안 걸리죠. 사실 저거 못하시면은 그냥 저가 실패하셔서 얼면 됩니다. 전 그게 제일 좋은 방법 같아요, 사실. 괜히 했다가 죽는 거보다 그냥 편하게 실패하고 얼어 계시면은. 아주 쓸모없는 패턴을 참 많이 하네요.
이렇게 해주면은 무력 패턴 안하고 스킵 됩니다. 저는 아예 매크로로 해놨어요. 하도 사람들이 못 알아먹어서. 천상의 연주 바피감 걸어주고 수호 연주까지 해주고, 그럼 우리 팀 맞아도 하나도 안 아프죠. 요거는 딜할 필요 없으니까. 근데 가서 아뎀 채워주면은 좋겠죠.
벗어날 수 없는 악몽에 질식해 절망하라. 아브렐슈드, 네 더러운 악몽을 부숴주마.
세 번째에서 카운터를 쳐주고 싶지만 풍의 서곡밖에 없는 열등한 바드는 칠 수가 없습니다. 최대한 중앙유도. 여기서 강물 빨아주시면 됩니다.
신났나?
암수가 몇 번을 던졌는데 계속 씹혀버리네.
카운터. 걸어줄 거 걸어주고 조각성 써줍니다. 얼씨구. 카운터. 나이스. 가운데 유도해주면서 안 들어갔네요. 깔끔하게 깼죠? 이런 식으로 플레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중요한 거 짚어드리면 저스가드 나올 때쯤에 바피가 뭐 쉴드 최대한 많이 걸어주는 거, 딜타임 나오면은 뭐 버프 짧게라도 잘 주는 거, 그리고 3페이지 풀정산 때 소나티네가 그래도 4초니까 저거를 미리 깔아놓고 분신 찾는 거 스킵하면 좋다는 거, 뭐 이 정도 있겠네요. 네, 그럼 참고하셔서 즐거운 바드 플레이 되시길 바랍니다.